안녕하세요. 해피다육입니다. 예, 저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요, 제가 꽃피는 다육이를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이 한겨울에도 꽃을 굉장히 예쁘게 피우는 다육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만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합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다육이는 에스더라는 다육이에요. 세덤 종류죠. 예, 지금은 오전 시간이라 꽃이 이렇게 잎을 아직 활짝 피지는 않고요. 이렇게 하얗게 오므리고 있습니다. 이제 오후가 되면은 굉장히 예쁘게 펴요. 예, 이렇게. 예, 보세요. 지금 꽃이 아주 활짝 폈죠? 예, 제가 지금 3시가 넘었는데요. 예, 그래서 오전에 잠깐 영상 찍고 오후 3시 넘어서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꽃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 가격도 굉장히 착하고 한 5포트 정도 이렇게 모아 심으면 이렇게 추운 겨울에 이렇게 예쁜 하얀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예, 예스더라는 다육입니다. 네, 이 아이는 염자입니다. 염자 꽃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피죠. 예, 제가 키우는 염자예요. 굉장히 작은데 이렇게 꽃을 해마다 피워줍니다. 지금은 좀 지는 상황이고요. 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염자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예, 지금 이렇게 이제 시들시들하고 또 새로 피는 아이들도 있고, 예, 그래요. 예, 염자꽃이 잘 안 핀다 그러는데, 예, 저는 잘 피어요. <laughs> 이렇게 좀 작아도, 염자가 좀 작아도, 예, 아마 11월 달부터 피기 시작을 해갖고 지금까지 이렇게, 예, 피워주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게 이제 추워질 때쯤 되면 단수를 하면은요, 염자는 겨울에 꽃을 피웁니다. 예, 그걸 잘 못 맞춰서 꽃들을 잘 못 피우죠. 예, 이 아이는 콩란입니다. 예, 콩란도 이렇게 요즘에 꽃을 많이 피우고 있어요. 예, 굉장히 밥이 많은 아이들 그 중에서 제가 잘라가지고 이거는 심은 지는 얼마 안 된 콩란인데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이 향이 납니다. 이 아이는 향기가 나요. 독특하게. 이런 풀분에다가 이렇게 키워서 꽃 보시면 힐링이 되죠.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역시 콩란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원패초 꽃을 한번 보실래요? 예, 이 아이는 원패초인데 아직 꽃망울을 터뜨리진 않았어요. 지난 여름에 잎장이 많이 타가지고 좀 보기 싫은데요. 그래도 꽃은 굉장히 빨갛게 핍니다. 이 원패초는 꽃을 보는 다육이에요. 네, 신동꽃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 지금 현재 모습이에요. 사계절 모두 꽃피는 시기가 다 다르지만 이 신동꽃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지금 이 포트에서 3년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분갈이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놔두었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키우기 쉬워요. 꽃도 예쁘고, 꽃을 안 피웠을 때는 이 가지가 그닥 이쁘지가 않아서 많이 구매들을 안 하는데 이렇게 꽃을 핀 모습을 보면은 너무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신동을 보시면 무조건 사세요. 예, 사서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준답니다. 너무 예쁘죠? 예, 요즘에 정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줘서 아주 즐겁게 눈호강을 시켜줍니다. 네, 이 아이는 제옥입니다. 예, 고구마같이도 생기고 감자같이도 생기고, 예, 제옥이하고 자제옥. 지금은 오전 모습이라 꽃몽우리가 다 잎을 다물고 있죠. 이따가 오후에 또 제가 잠깐 영상을 담을 건데요. 그때는 또 활짝 핍니다.
이 제옥이하고 자제옥은 가성비 갑이죠. 예, 근데 못생겨서 많이들 선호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꽃은 정말 환상입니다. 예, 구입하셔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예뻐요. 예, 모습이 너무 못생겨서 맨날 제가 감자라고 하는데요. 예, 꽃을 보면은 정말 환상입니다. 네, 제옥이 꽃이 활짝 폈어요. 예, 오후 시간에 다시 영상을 찍는데요. 카메라가 색깔을 좀 이쁘게 안 잡아주네요. 예, 이렇게 이쁘게 꽃이 펴요. 이 못생긴 감자 같은 아이가 꽃은 정말 예쁘게 핍니다. 이쁘죠? 예, 자제옥은 이렇게 핑크색을 보이고요. 예, 그냥 제옥이는 노란색 꽃을 피웁니다. 지금은 색깔이 제가 다 부비를 해가지고 이제 지는 상황이에요. 폈을 때는 가운데가 하얗게 보이거든요. 투톤으로 중간에가 하얗게 보이는데요. 제가 부비부비를 해가지고 예, 색들이. 그리고 이 제옥이는 씨앗이 굉장히 잘 부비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시면은 굉장히 키우기 좋고, 또 씨앗 심으면은 발화도 굉장히 잘 돼요. 잘 안 죽고 키우기 쉽고 그렇습니다. 예, 이거 좀 보세요. 예, 이렇게 꽃 폈을 때 제가 부비부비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예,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제가 씨앗 발화로 키운 제옥이들이에요. 멋지죠? 예. 이 아이가 작년, 재작년에 이제 씨 파종을 해서 이렇게 많이 컸어요. 예, 꽃대도 올리고 있네요. 하나는. 예, 지금 요게 나오는 게 꽃대예요. 같이 파종을 했는데도 꽃을 안 피는 아이들도 있고 꽃을 이렇게 피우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제옥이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